행복은 성적순이라고. 트로트벌. Everybody say no. 저는 나중이란 말로는 안 돼.
이제 까먹는 거야. 이제 점점 점점 이제 표출하기 시작했어요. 카메라 앞에서. 이제 팬들도 아시게 되겠죠.
We roll, everybody say no. 지금이 아니면 안 돼.
뭐라고?
We roll, we roll, we roll. Everybody say no. 어우, 찍으시면 안 되는데? 안 되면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찍으시면 안 돼요.
안녕하세요. 빨개를 가라고. 하나를 사라고.
나봐 혹시 한순간만이라도 널 볼 수 있을까. 하루하루가 불안해져 갈수록 희미해져. 사진 속에 너는 왜 해맑게 웃는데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별을 모른 채. 아, 누구 거예요? 누구 거예요? 와, 대박이다.
거꾸로 뒤집을 겨. Never end, never end.
마치 파르스키 크락트로 나도 킥킥 인연이 연인으로 정신과 신년뿐인 형들은 여덟 마디만 해볼래.
버라. 내가 줄 테니까 더 떠라.
니들은 랩 못하게 해야 돼.
법으로.
요 제협 때문에 제협 때문에 제협 때문에 허시게 허시게 해.
제협 때문에 허시게 허시게 해. 내 메인은 너
난 하이어 난 바이어 난 사이어 난 바이어 난 가이어 난 나를 드리가요 파이어.
아닙니다.
근데 춤을 모르지? 내가 소개를 했다고.
나도 소개를 했다고.
진짜 뿌려.
소감 한 말씀 해줘.
감독님도 나쁜 거야.
형한테 가서 빨리 사과드려 빨리.
아 좋아. 아 좋아. 대박이다 대박.
아 대박 진짜.
빨리 빨리 찍고 빨리 가시고 빨리 들어가자.
생일 축하해! 생일 축하해!
대박이다, 대박.
형 연기.
정국아 축하해. 아직 정국아 생일 축하해.
아,
케이크 크지?
아, 연기가 아, 진짜인 줄 알았어요.
저 옷이 없는데.
감독님도 다 연기하신 거예요?
네, 잘 먹겠습니다. 정국 울어줘서 고마워. 고마워, 고마워.
정말 열심히 연기했습니다.
그러시죠? 아니, 맛있겠죠?
포기.
일 시작하자. 엄청 빨라.
실패. 정답은 틀렸습니다.
그래도 너무 행복해. I'm good. Yeah.
검문에
여전히 대구처럼 날 동안 다를 게 없었지.
단어 위에 불안 단어를 줬었지. 그토록 원하던 무대 내 모양을 춤출 때 살아있음을 느껴 피곤하고 대출 때.
후원 나다.
Don't you look into my eyes and again I'm sick of being alone.
아, 안 돼.
흔들리는 표정만 좋아.
뭐 호비 형 무슨 음으로 했지 이상한 노래 부르던데 말도 안 되는 노래 부르더라고. 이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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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국아. 그래. 니 왜 그러노? 니 요즘 왜 그러노?
와, 더럽나.
무대는 이 엄마 잘 자라
마지막이에요 항상 저는. 오!
팬들, 팬분들 사랑한대.
뭐라고요?
이번 중계방도 어땠어요?
저요? 재밌었습니다.
좀 좋았나?
예.
그래.
예.
다음에 열심히 활동하자.
알겠습니다.
그래. 고생 많으셨고요.
예.
진계방탄 화이팅.
알겠습니다.
하나 둘 셋 하면 진계방탄 화이팅 하는.
알겠습니다.
하나 둘 셋 진계방탄 화이팅.
그 정국캠이 돌아왔어요. 예, 머리가. 예, 좀 더 큰 카메라로 돌아왔어요.
못 찍냐?
아, 정국 씨, 정국 씨, 제가 이런
잘 자라 우리야 누가 뒷동산에 새들도.
아드레날린 하도 난 얼리 없는 이곳은 그녀와 나 파란색만이 육감을 교감으로 오감 따위는 초월해버리야.
우린 평행선 같은 곳을 보지만 넌 다르지. 난 너밖에 없는데 왜 너 밖에 있는 것만 같은지. 공하면 넌 물어 삐쳤니? 나 삐지게 했던 적이나 있었니? 너 귀요미 나 치몸이 생기길 네가 더 사랑하는 기적.
파티 타임 아는 사람 없네 지루해 앉아있기만 해 바텐더 뭘 마셔야 해 그래 그걸로 줘 Cause it's
네.
나도 할래.
2015년에도 항상 못했던 일 2015년에는 꼭 해냈으면 좋겠고요.
네.
즐거운 일, 행복한 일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.
뽀뽀 한번 해주세요.
네, 건강하시고요. 아프지 말고. 뽀뽀요?
네, 뭐.
정국 씨.
신화야, 니 내랑 사귈래?